자, 얘들아, 우리 미분법 문제를 안 풀었잖아. 문제 몇 개만 풀고 너네 남은 거 유형서에 있는 문제들은 풀어와야 돼. F'1을 구하래. 그러면 에코 굴거라. F'x를 만들어야죠. 10x의 9, 9x의 8, 띵띵띵띵, 2x 플러스 1 되지? 이제 f'1 찾아가면 돼. 10부터 차례대로 1까지니까 55 이렇게 가면 되지. 그치? 그럼 지금 주어진 식도 f'x를 만들어 보면 안쪽에 있는 식을 먼저 미분을 해봐. 미분하면 2k-1의 x에 2k-2가 될 거야. 여기다 x 자리에 1을 집어넣으면 결국 k는 1부터 10까지 2k-1이 되는데 이게 홀수항들의 합이라서 여기까지 딱 19까지 더하잖아? 그리고 계산하면 100 나와요. 혹시나 싶어서 하는 얘기지만 노파심에 하는 얘기지만 홀수항을 제일 첫 번째 항부터 n항까지 다 더하면 이거 n제곱 됩니다. 자, 밑에 문제는 풀어보시고 곱함수의 미분법은 아까 했으니까 넘어가고, 자, 23번을 해볼게. f'1 찾아라라고 하면 곱미분에서 얘가 미분된 형태의 식에는 1이 들어갔을 때 0이 안 되잖아. 그럼 요것만 남아있는 식에다가 1을 넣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쭉 가서 마이너스 9까지가 나올 것이고 f'에다 4를 넣으면 x-4만 미분된 식에다가, 자, 식이 이 식, 뭐 물론 미분을 하면 제일 앞에 거 미분한 거, 두 번째 거 미분한 거 이렇게 쭉쭉 나오겠지만 그 미분했을 때 f'x의 수많은 식 중에서 이렇게 띵띵띵띵 가다가 중간에 x-1, x-2, x-3하고 x-4가 미분되고 요렇게 가는 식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리고 또 이어서 또 미분 다른 게 미분이 되겠지. 저기다가 대입해야지. 대입하면 4를 넣었으니까 3, 2, 1이 되고 그 다음에 4 넣으면 마 1부터 시작해서 4 넣으면 마 6까지 나오게 되지. 그러면 이렇게 6개가 제일 앞에 6개랑 미분이 딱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뭐가 나와요? 3, 2, 1이랑 마 7, 마 8, 마 9가 이렇게 남게 돼요. 요거 곱하면 돼. 그러면은 4, 3인 거니까 마이너스 84다. 요렇게 찾아지는 거고, 이게 뭔가 되게 2번이 복잡해 보이잖아. 근데 얘가 이제 계산해 보면 p-q에 p-r분의 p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q-r q-p의 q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r 마이너스 p, r 마이너스 q의 r 제곱이 되거든. 통분하면 돼, 그냥. 쭉 가서 이제 뭐 p 마이너스 q, q 마이너스 r, r 마이너스 p 이렇게 통분하면 제일 앞에는 p 마이너스 q는 부호 같지만 p 마이너스 r이랑 r 마이너스 p는 부호가 반대니까 마이너스 p 제곱에 q 마이너스 r이 더 추가되면 되고, 두 번째도 q 마이너스 r은 부호가 같지만 p 마이너스 q랑 q, 그리고 q 마이너스 p는 부호가 반대인 거니까 마이너스 q 제곱에 또 누가 필요해? 이번에 누가 필요하냐? 자 보자. 이거 했으니까 r 마이너스 p가 있어주면 되고 마이너스 r 제곱에 요 r 빼기 p는 있으니까 r 빼기 q 있으니까 p 마이너스 q 이렇게 되면 되겠네. 근데 위에가 조금 귀찮아. 위에 거 내림차순 정리해야 돼. 그러면 I think that 이거 아마 1 나올 거야. <laughs> 이거는 내림차순 정리해서 풀면 되고. 자, 24번은 이거 알지? 이거 너무 쉽다. fx가 어떻게 생겨야 되노? x 플러스 2 x x 마이너스 2 이거잖아. 이거 미분하면 되겠지 뭐, 그제? F prime x 해가지고 3 넣어주면은, 자, 이게 근데 곱미분 쓰지 말고 그냥 해도 돼. 근데 지금은 뭐 곱미분 쓰라고 하니까 제일 앞에 거부터 미분할까? 제일 앞에 거부터 미분하면은 뭐 어떻게 x, x 마이너스 2 더하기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 뭐 이런 거 하는 거야, 그냥. X 플러스 2에 x 여기다가 얼마 집어넣기? 3 집어넣기. 계산하세요. 3 이거 여기 2번을 풀어보세요. 다음 25번은 h prime 1을 물어봐. 그럼 h prime x를 찾아야 되는데 f prime x gx와 fx g prime x의 곱이잖아. 일단 1 넣는 거야. H prime 1은 f prime 1 g1 더하기 f1 g prime 1 요거거든. 근데 이 첫 번째 식 여기서, 이거 왜 이렇게 굵어 이거. 첫 번째 식인 여기서 뭐가 나오니? 여기서 그럼 f1도 나오고 f1이 분모 0으로 가면 분자 0으로 가야 되는 거니까 f1이 2가 되고, 그럼 얘가 f1이면 이 식은 미분계수의 정의가 된 거니까 f'1은 3이 되겠고, 자, 그죠? 이건 3이 되겠고, 자, g1은 얼마? 마이너스 2가 나오고 g'1은 얼마? g'1은 5 나오지. 그럼 이 차례대로 집어넣으면 돼. 3 곱하기 마이너스 2 더하기 2 곱하기 5 이렇게 해서 마육 10 해서 얼마 나온다? 4 나옵니다. 자, 밑에도 곱미를 쓰면 g'(x는 앞에 거 미분 2x 플러스 2에 fx 더하기 x제곱 2x 플러스 2에 f prime f prime x인데 요거를 쓰면 g prime의 1은 4f1 더하기 5f prime 1 되겠지. 근데 f1은 그림에서 봐봐. 그림에서 3이지. F prime 1은 기울기야. 이 선의 접선의 기울기를 물어보는 거야. F prime 1은. 근데 보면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이게 세 칸 갈 때 세 칸 올라가는 기울기거든. 어차피 접선의 기울기면 여기 마이너스 2,0도 지나가는 거니까 세 칸 세 칸 올라가서 이렇게 연결되잖아. 이 기울기 1인 거야. 그지? 그래서 대입해주면 되고. 자, 27번은 f prime 1을 2로 나눈 거랑 같은 거지? 그게 6인 거니까 f prime 1은 12거든. 그럼 이거 미분하는 식에다가 2x 플러스 a에다가 f prime 1 집어넣으면 2 더하기 a가 12인 거니까 a는 10 나와주면 되고. 근데 3, 1, 2번은 지운 거야, 내가. 그래서 3번이 그냥 2번이라고 생각하면 돼. 얘는 요만큼 있지? 이게 뭘 이용하는 거냐면 우리가 사실은 이 식 자체가 0분의 0꼴의 극한이야. 0분의 0꼴, 그러니까 분모 0 되고 분자 0으로 가거든. 근데 그냥 0분의 0꼴의 극한으로 인수분해를 하자니 9차식을 인수분해해서 얘를 x-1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묶자니 너무 식이 크단 말이야. 그러면 미분 계수의 도움을 좀 받자는 거지. 그러니까 이만큼을 fx라고 생각을 해보면 요게 6이 f1과 같거든. 대입해봐. Fx가 다음과 같으면 1 마이너스 5 플러스 10 하면은 6이 되잖아. 근데 너희가 이게 뭔지 안단 말이야. 얘가 미분계수의 정의라는 거 알아. 다항함수를 봤을 때 다항함수는 미분계수가 존재하는 거니까 이게 f'1 찾으라는 얘기인 거거든. 그럼 주어진 fx를 미분하면 f'x가 9x제곱 마이너스 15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이렇게 0분의 0꼴의 극한, 복잡, 저기 차수가 큰 0분의 0꼴의 극한을 계산을 할 수가 있게 돼. 알았지? 그럼 그런 방법으로 28번을 풀어보면 요게 또 fx인 거지. 알았지? 그럼 얘는 f 얼마인 거고? 1인 거고. 그럼 f'1을 찾아가는데 f'x가 nx의 n-1 플러스 5인 거니까 f'1 자체가 n 플러스 5가 됐거든. 그 값이 an인 거야. An이 n 플러스 5면은 그걸 여기다 집어넣어. 그래서 계산해 주면 되고. 자, 29번은 2차 함수가 fx가 어떻게 생겼냐? Ax 제곱 더하기, 이거 좀 귀찮죠, 그냥. 이런 거죠. F'x는 2ax 더하기 b니까 요 두 식을 차례대로 대입해서 계속 비교하는 거예요. 딱 하나만 풀어볼게요. X 플러스 1에 2ax 플러스 b 마이너스 2에 a제곱, ax제곱 bx 플러스 1 더하기 5는 0이야. 그러면 이제 이게 x제곱의 계수랑 x의 계수랑 상수랑 이렇게 있겠지? 근데 여기 밑줄 쳐. 임의의 실수는 모든 실수다. 모든 실수에서 항상 성립한다는 얘기는 항등식이라는 얘기인 거지. 항등식이니까 얘도 모든 x에 대해서 얘도 0 되고 얘도 0 되고 얘도 0 돼야 돼. X 앞에 있는 계수가 얘는 이미 사라졌네. 얘는 0, 이미 0이네. 그러면 두 번째 거는 2차 계수는 b 마이너스 여기가 2a 마이너스 b 이렇게 계산이 되고 상수항은 b 플러스 3이거든. 이렇게 나오네. 다 계산한 거야. B는 마이너스 계산 틀렸을 수도 있어요. B는 마이너스 3이고 마이너스 3이 여기 들어가면은 이거 잘못 적었다 쌤. 이거 2a를 적어야 되는데 그지? 이렇게. 그러면 2a를 적었으니까 a는 마이너스 6이 돼야 되겠네. 그치? 0 되려면은 이렇게 돼야 된다. 자, 이것도 맞게 대입해가지고 계수 비교하세요. 항등식입니다. 자, 31번은 이렇게 생기면은 선생님 fx가 원점 대칭함수라 그랬지. 3차 함수가 원점 대칭함수면 3차 함수는 ax의 세제곱 더하기 bx 꼴로 나타나. 홀수 차수만 있게 돼. 그래야 기함수가 돼. 그러니까 이래야 이거랑 이렇게 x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x의 세제곱 마이너스 bx 되잖아. 그럼 fx에다가 마이너스를 씌운 게 f 마이너스 x랑 같아지는 거 알 수 있지? 그러니까 모든 실수에 대해서 같아지려면 짝수 차항이 없어야 돼. 자, fx가 3차 함수인데 기함수라고 하면은 fx는 무슨 차수만 있다? 홀수 차수만 있다. 이렇게. 그래서 f'x를 만든다. 3ax제곱 더하기 b. 여기다가 0을 넣는다. 오케이, b는 10이다. 1을 넣는다. 3a 플러스 12, 7이니까 a는 마이너스 1이다. 그럼 fx식 나오죠? 마이너스 x 세제곱 더하기 10x니까 여기다가 3 넣어주시고. 자, 32번에 별표 하나 치고, 자, 거의 다 왔어. 이제 몇 개야? 오케이, 오케이. 32번에 별표 하나 치고 fx가 y축의 대칭이잖아? 뭐 무슨 함수인지 몰라도 2차 함수처럼 이렇게 그려보면 y축의 대칭이면 0에서 평평한 기울기를 무조건 갖게 돼. 미분 가능한 함수는 0에서 평평한 기울기를 x가 0일 때 평평한 기울기를 갖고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두 지점에 대해서 여기가 x, 여기가 마이너스 x라고 하면 뭐 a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접선의 기울기가 어떤 x를 가져와도 y축의 대칭인 함수일 때 y는 fx가 y축의 대칭이면 f'의 마이너스 x와 f'의 x는 서로 부호가 반대예요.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부호가 서로 반대인 관계입니다. 대신 이제 fx가 그러면 이렇게 볼 수 있겠네. Fx가 우함수면 fx가 우함수, y축의 대칭인 함수지. 우함수면 f'x는 무슨 함수가 된다? 기함수가 돼요. 원점 대칭인 함수가 됩니다. 뭐 아주 간단하게 생각해보면은 x 4제곱 x제곱 미분하면 어떻게 돼? f'x는 짝수 차수만 가지고 있던 거 미분하면은 홀수 차수만 가지고 있는 게 맞잖아. 그러니까 기함수 되는 거 맞겠지. 그래서 우함수로서 f2는 f-2랑은 당연히 같아지게 되고 f'2에 마이너스를 씌워야 f'-2랑 같아지게 되는 거니까 이 두 가지를 안다는 전제하에 이 문제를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y축의 대칭이라고 준 거야. 그럼 limit x를 마이너스 2 가까이 보낼 때 fx 이게 마이너스 2에 가까워지는 거니까 얘를 f-2로 바꿔. 똑같다며. 그럼 이제 문제를 이렇게 바꿔놓고 한번 봐보자. 분모 분자를 x-2가 아니라 x 플러스 2로 나눠야 돼. 그래야 분모가 0에 가까워질 수 있는 거잖아. 0분의 0꼴이 극한이 될 수 있잖아. 다시 이렇게 x 플러스 2로 나누라는 거죠. 분모 분자를 x 플러스 2로 나눈다. 그러면 제곱 안 적었네요. 여기 제곱이 있어요. 다시 적어야지. Fx의 제곱. 그러면 얘는 뭐가 돼? 이거는 f prime 마이너스 2가 되고 얘는 위에 있는 식은 x 마이너스 2를 이렇게 분모 분자에 곱해주면 여기서부터 요만큼에 해당되는 식이, 아이고 너무 진하다 이거. 여기서부터 요만큼에 해당되는 식이 요게 뭐가 되는 거예요? 요게 f prime, 자, 저것도 헷갈릴까봐 한 번만 적어줄게. 제가 x제곱 마이너스 4분의 fx제곱 마이너스 f4거든. 근데 x가 2에 마이너스 2 가까워지지? 그럼 x제곱은 4에 가까워지겠지? x제곱인 얘가 4에 가까워지잖아. 그럼 4에서의 미분 계수가 돼. 알았지? f prime 4가 되고 여기 식 남아있는 거 보이지? x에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 남아야 돼. 그러면은 f prime 4는 f4랑 부호가 반대인 거니까 f prime 4는 얘는 얼마 나와요? 아, 아니다. 얘는 그냥 f prime 4네? 그럼 얘는 6 나오고 마이너스 4가 있고 f prime 마이너스 2가 f2랑 부호가 반대지? 그럼 얘는 3 나와야 되겠네. f2가 마이너스 3이니까 그지? 얘가 f2가 마이너스 f prime 2가 마이너스 3인 거니까 얘는 3이 나와야 돼요. 약분하면 얼마다? 마이너스 8 이렇게 찾아갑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게 미분 가능하다고 했죠? 미분 가능할 때 우리는 요 함수를 hx, 요 함수를 gx 이렇게 보면, 아니 뭐 이렇게 볼 필요 있나? 그냥 하자 바로. F1 플러스랑 뭐랑 같아? 연속인 거니까 1 마이너스랑 같아. 1 플러스면 b 더하기 1 더하기 1인 거고 1 더하기 a인 거야. 그러면 b 더하기 1이 a다. 이거 하나 나오지? 미분 가능하려면은 이렇게 하면 된다 그랬어. 우함수 원래는 정확하게 어떻게 적어? 선생님이 알려준 대로, 처음에 알려준 대로 적으면 1보다 큰 쪽에서 가까워질 때 x 빼기 1에 fx 빼기 f1 이게 우미분 계수지. limit x가 1보다 작은 쪽에서 가까워질 때 x 빼기 1분의 이게 좌미분 계수식이지. 근데 이걸 이렇게 하면 너무 오래, 이게 정확하게 이렇게 풀어낼 때도 있긴 하거든. 근데 이렇게 심플한 문제는 도함수 이게 이렇게 들어가면 돼. 도함수의 우극한과 도함수의 좌극한으로 계산해주면 돼.
그러면 미분을 하면 돼. 3x제곱 플러스 a고 2bx 플러스 1이잖아. 그치? 그러면 요건 얼마 나와? 2b 플러스 1 나오지? 요거는 3 더하기 a 나오지? 그러면은 2b 더하기 2b 마이너스 2가 a인 거야. 그러면 b는 얼마 나올까? B는 마이너스 3? 맞나? 두 개를 빼면 마이너스 b 더하기 3이 0인 거니까 b는 3이네. B는 3이고 a는 4가 나온다. 이렇게 a 더하기 b, a, b 찾아가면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 계산하시고. 자, 이제 last 문제네요. 요거 이게 실수 전체에서 미분이 가능해야 되잖아. 아까 쌤이 선대칭, 점대칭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해주면 어떤 함수가 있어서 걔를 x는 k에 선대칭을 시키게 되면 그 함수는 f 2k-x가 돼. 즉 함수값이 같아지는 그 속의 정의역에, 그지? 어떤 함수가 x는 k의 선대칭이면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함수를 이렇게 지수함수 같은 걸 가져왔거든. 그거를 x는 k에 선대칭을 시키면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이 함수가 y는 f의 2k-x가 되는데 함수값이 같아지는 정의역의 평균이 중심이 중간이 얼마가 돼야 된다고? 중간이 k가 돼야 되거든. 중간에 x좌표가 k가 돼야 돼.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그 다음 y는 fx의 식을 y는 k의 선대칭을 시키게 되면 2y, 아유, 2k 마이너스 y는 fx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 그건 이제 함수값이 같아지는 이 y 있잖아. 어우, 색깔 왜 이래 이거. 당황스러운 색깔이네. 뭐야, 색깔이 다 왜 이래. 좀 연한 걸로. 이걸로 하자. 자, 그래서 이 y, 아유, 슬프네요. 할 거예요, 쌤 이걸로. 그렇지. 이 y와 얘가 얘 y 값의 평균이 y는 k라는 거지. 그래서 얘네들이 같은 원리 이렇게 되고 또 한 개 더. Y는 fx를 a, b라는 점에 점대칭을 시키게 되면 요 개념이니까 적어놔. 2b-y는 f의 2a-x가 된대. 그래서 세 개 점대칭, 선대칭의 관계 요걸 다 안다고 하고 지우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문제 풀어볼게요. Fx가 모든 실수, gx가 모든 실수에서 미분이 가능해. 그럼 a에서 식이 나뉘어지고 다항함수 fx는 다항함수인 거니까 일단 ga 플러스랑 ga 마이너스 같다 다르다? 같다. 그러면은 위에다 f에다 a 집어넣은 게 이게 fa가 돼주고 얘는 b 빼기 fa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다잉.
그 다음 한 개 더. 그 다음 G'의 A 플러스랑 G'의 A 마이너스가 같아야 돼. 미분하면 F'X고 미분하면 마이너스 F'X거든. 일단 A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F'A가 F'A랑 같은 거니까 A, F'A는 어떤 값? 기울기가 0 되는 값인 거야. 3차함수 개형인지 다음 시간에 배우겠지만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거든. 그러면은 평평한 기울기를 갖는 곳이 여기랑 여기잖아. 그게 A가 될 수 있는 게 여기 또는 여기인 거야. F'A가 0 되는 곳이 저긴 거니까. 그럼 fx를 미분을 하면 어떻게 나오는데? 3x제곱 마이너스 6x 이렇게 나오잖아. 이게 0 되도록 하는 곳이 어디니까? 0이랑 2인 거니까 a가 될 수 있는 게 0 또는 2인 거겠지. 그치? 근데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문제 나와 있어. A 양수야. A는 양수니까 2인 거네. 그럼 b는 2fa가 된다 했으니까 2f2가 돼야 되겠고, 왜 안 지워지지? F2는 8 빼기 12 빼기 5인 거니까 10, 저기 뭐야, 마이너스 9네. 그 마이너스 18이다 하고 나오네. 자, A는 2고 B는 마이너스 18이면은 마이너스 16입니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고, 이게 오늘 아까 했던 건데 한 번만 더 정리해 줄게. 자, 이게 fx면, 이게 평평한 기울기를 갖는 곳이 있을 거야. 이게 어디라고? 도함수가 뭐 되도록 하는 곳? 0 되도록 하는 곳이야. 그러면 쌤이 이 지점을 알파랑 베타라고 하면 이게 도함수가 식이 어떻게 되죠? f'x가 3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9 되지? 이거의 해가 알파 베타인 거야 지금. 알파 집어넣으면 평평해 f' 알파는 0 되고 f' 베타는 0이 되니까 f' 알파가 0 되도록 하는 곳, 그 알파가 k가 뭐가 된다면, 알파가 된다면 저게 이제 여기다 적을게. 이쪽에다 좀 적을게. gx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줘야 돼요? gx 이렇게 되겠죠. 예, x축이고 이렇게 뭐 그냥 그래프를 그렸습니다. 그럼 여기가 알파잖아요. 알파보다 작을 때는, 그러니까 이렇게 이게 <laughs> 다시 x는 알파 해가지고 k가 알파인 경우, 이게 첫 번째 그림은 k가 알파인 경우, k 값이 알파인 경우, 알파보다 클 때 fx는 그대로 나타난다 했으니까 이건 그대로 이렇게 평평한 기울기를 갖고 그대로 나타나. 그지? 그러면 x가 알파보다 작을 때 있잖아. x가 알파보다 작을 때는 이 그래프를 돌린 선 대칭, x는 알파의 선 대칭을 시킨 걸 그려야 되는 거니까 그 그래프를 그리면 그래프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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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타나거든? 그럼 여기 또 평평한 기울기를 갖잖아. 그럼 최종적으로는 그래프는 이런 의미를 갖는 거겠지. 여기서 x가 알파보다 작을 때는 선 대칭한 걸 그리고 알파보다 클 때는 원래 함수 그대로 그리면 여기서 평평한 기울기를 가지니까 함수가 이 빨간색이 gx인데 미분 가능한 거 맞겠지? 평평해졌으니까. 그지? 그러면 여기서 베타에서 돌려도 마찬가지겠지? 알아들었지?
그래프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면 여기 x는 베타가 이렇게 선이 이렇게 있잖아. x는 베타. 그 베타보다 클 때는 어떻게 그려라? 그대로 그려라. 근데 베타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한다? 그래프를 돌려라. 근데 돌린 그래프가 이렇게 가서 평평했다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잖아. 이게 그래프가 y는 f 2 베타 마이너스 x야. 근데 0보다 작을 때 그래프가 어떻게 나타나 지금? 이렇게 나타나잖아. 그지? 근데 여기서 이렇게 기울기가 어떻게 돼요? 베타에서 오른쪽에서도 평평하고 왼쪽에서도 평평한 거니까 결국 전체적인 그래프는 어떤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스무스하게 2차 함수처럼 그려지겠지. 미분 가능하네. 그래서 알파 베타에서 돌려야 돼. 근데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 나와? 아까 계산한 게 근과 계수의 관계 쓰면 3분의 2 나와. 제곱해서 더하는 거야. 9분의 4니까 더해주면 얼마? 13입니다. 제곱해서 더한 거예요. 자, 라스트 두 문제 다 했다. 이건 진짜 쉽다. 주어진 함수를 fx라고 잠깐 봐보자. Fx를 x-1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몫이 qx가 되고 끝났다. F1은 0이 된다. 그럼 미분 한번 해보자. 미분하면 2의 x-1 qx 더하기 x-1의 제곱에 q'x가 된다. 여기다 1을 넣어주면은 0이 된다. 알았지? 그럼 fx에다가 1 넣으면은 마이너스 199 더하기 p 더하기 q가 되고 f'에다 1 넣으면은 f'x가 이렇게 생겼거든. 마이너스 200. 아, 좀 이상한데 이게 오타가 난 것 같아. 이렇게 할게. 이게 오타가 아닐 수가 없어. x에 관해서 이렇게 나오면. 그러면 400x 이거거든. 더하기 p 이거잖아. 여기다 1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200 더하기 p가 돼야 되겠지? 그러면 이게 0인 거니까 p는 얼마고? P는 200이고 그러면 q는 얼마 나와야 돼? 마이너스 1 나와야 돼. 이런 식으로 잡고 밑에도 나머지랑 비교해서 찾아가면 되겠어. 보내보면은 이렇게 생긴 형태들이 있잖아. 뭐 이래가지고 이런 거 나오는 거. 요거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접선의 기울기 하기 전에 뭐 어쩌고저쩌고 나오는 거 있잖아. 그거는 그 유형만 빼. 요거만 선생님이 따로 설명해 줄게. 자, 수고하셨습니다.